좋은 앨범을 찾아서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오늘 픽한 앨범들을 하나씩 좀 알아볼까 싶은데요.
네. 해보
우선 박희아 기자님.
노래를 네, 저는 정세운 씨 앨범을 골랐어요.
네.
네, 이번 앨범 제목이 애프터인데, 네, 타이틀곡은 Baby It's You.
아, 네네. 네. 네.
네, 그리고 이 앨범을 고른 이유는 전작하고 어쨌든 확실한 연계성이 있고 정세운이라는 그 뮤지션이 갖고 있는 그 포크적인 느낌과 그리고 이 사실 정세운이라는 뮤지션 자체가 저는 굉장히 다양한 보이스를 갖고 있다고 생각해요.
네네. 네네.
표현력하고. 그래서 포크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R&B 그리고 요새 그 일렉트로닉 기반의 음악에도 어울리는 약간 그런 트렌디한 느낌까지도 모두 소화할 수 있는 굉장히 몇 안 되는 흔치 않은 젊은 보컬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네. 자, 여기에서 그만 끊고 노래를 듣고 저희 <laughs> 정세운 씨 앨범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네. 아, 그렇죠. 좋습니다. <laughs> 네.
타이틀곡 가져와 왔습니다.
네. Baby It's You.
네, Baby It's You 듣고 올게요.
네.
아, 기계가 가볼게요.
네.
뷰티풀 걸, 두 눈가에 두 눈가에 네가 젖어들어. 조심스레 조심스레 널 품 안에 너의 끌어안어 yeah. 혹시 깨질까봐 손을 놓칠까봐 나는 들려. 두 귓가에 두 귓가에 네가 크게 울려. 조심스레 조심스레 가슴에 퍼져 yeah. 내 맘을 적셔 yeah. 나만 알고 싶어 너라는 멜로디. 너 말곤 아무 의미 없어 시시해. 표현 못한 게 너무 많아. 재촉해 재촉해 눈부신 미소 가득히 웃어준 Baby it's you, Baby it's you. 내 모든 것을 걸어 내 맘을 다 열어 더 반짝반짝거리게. Baby it's you, Baby it's you. 너를 꼭 닮은 별빛 아래서 나 영원이라는 꿈을 꿔볼래 마침내. Baby it's you. 은하수 넘어 내게 걸어가는 이 공간 속에 수많은 별들이 속삭여 My beautiful sunshine, you are the bright light in this universe, yeah. 새하얀 눈처럼 내 안에 소복히 계절이 지나도 날 불러 재촉해 재촉해 그토록 오랫동안 기다려준 Baby it's you, Baby it's you. 내 모든 것을 걸어 내 맘을 다 열어 더 반짝반짝거리게. Baby it's you, Baby it's you. 너를 꼭 닮은 별빛 아래서 나 영원이라는 꿈을 꿔볼래 마침내. 그래 너 하나로 난 꿈을 꿔. 아무것도 난 안 두려워. 세상이 너를 널 중심으로 돌아가네. Baby it's you, Baby it's you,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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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매일 같은 길을 걸어 우린 이별 따윈 없어. 더 반짝반짝 빛나게. Baby it's you, Baby it's you. Make me wanna stay all night long. 너를 꼭 닮은 별빛 아래서 나 영원이라는 꿈을 꿔볼래 마침내. Baby it's you.
정세운의 Baby It's You 듣고 왔습니다.
네.
네, 지금 이제 이 노래를 들으시면서 이 노래 처음 들으신 분도 계신가 봐요.
이 곡은
저희 채팅창에 혜경혜경애님이 처음 들었는데 사운드가 굉장히 좋아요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죠?
음. 네. 네.
약간 그 돈맛이 나는 사운드들이 <laughs> 오늘 좀 쭉 준비될 예정입니다.
<laughs> 돈 맛이 나는 사운드. 그쵸, 그쵸.
이게 약간 좀 저는 사실 그 K-팝 음악들 들으면 돈맛이
<laughs> 네. 사실 그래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방탄의 저번 DNA 같은 경우나 그 레드벨벳 Peekaboo 같은 경우에도 거기서 구현된 사실 공간감 같은 거는 그렇죠.
네. 네. 네네. 오. 그런 이게 없으면 <laughs> 그쵸.
굉장히 비싼 스튜디오에서 굉장히 세밀한 공정을 거쳐서야 만들어낼 수 있는 거니까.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그쵸. 그러니까 일정 수준 이상의 어떤 우리가 한번 들어본 적이 있는 기획사 같은 데서 나오는 음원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아마 좀 좋은 헤드폰이나 좋은 스피커가 있는 데 가서 들어보시면 막 우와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좀 확 다가오는 사운드적인 쾌감이 있는 편이에요.
그쵸. 음. 맞아요. 그쵸. 네.
그리고 지금 또 이제 킥앤씨 곡이 점점 좋아지고 있다. 뭐 처음엔 좀 이승기 같았는데 <laughs> 이 앨범 좀 달랐다.
아. <laughs> 실제로 그쵸? 예.
뭐 이런 평도 올려주시네요.
처음 나왔던 앨범은 진짜로 이승기의 라인을 따라가려고 하는 거 아니냐.
네. 이게 약간 이미지가 비슷해서 그래요.
예, 그랬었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사실 음악 스타일 자체는 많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근데 뭔가 약간 그 부모님 말씀 잘 들을 것 같은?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laughs> 그리고 약간 그러면서도 심지 굳은 그, 예, 그쵸.
<laughs> 선생님 말 거스르지 않을 것 같은? 아, 그쵸. 자기 고집은 좀 있는?
그 프로듀스 101 2에서 보여줬던 그 모습도 사실 그렇잖아요.
아, 그쵸, 그쵸.
예, 그런 게 있죠.
네네네. 그런 모습 때문에도 아마 그 앨범에서 좀 더 이승기의 그림자를 <laughs> 느끼신 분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이번 앨범은 확실히 지난번보다는 좀 달라요.
예, 그렇죠. 네. <laughs> 네. 많이 달라졌다고 생각해요.
그죠?
예.
네.
그치만 여전한 거는 그 모든 곡 뒤에 프로듀서가 누구인지 사실 그 붙인 거, 예, 그런 시도들.
아, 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보면서 사실은 좀 헷갈려서 이거를 일단은 다 적어왔는데 이걸 트랙마다 적어놨잖아요.
네.
그래서 첫 번째 트랙이 그쵸.
그렇죠. 마치 부제처럼 다 이렇게 적어져 있죠.
이거 사실은 예, 케이팝의 산물이라고 말할 수 있는 <laughs> 예, 그래서 킥앤과 Ear Attack 그리고 두 번째 트랙 톡톡 같은 경우에는 마크2.
영어로 된 부제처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요새 한창 핫했었죠. 네, 그리고 3번 트랙 아이러니 같은 경우에는 프라이머리고 4번 트랙은 줌바스에서 했고요.
네네. 음.
그리고 5번 트랙은 고닥 오브 마인드 유 이렇게 달아놨고 6번 트랙은 강이채와 정세운이 함께 프로듀싱한 걸로 이렇게 일일이 다 달아놨어요.
네네. 네.
근데 사실 이게 봤을 때 이 뮤지션의 정체성이 뭔가에 대해서 사실 타이틀, 예, 헷갈리게 만드는 게 있죠.
네. 띵동. 네.
예.
저랑 굉장히 이거 공통된 저와 공통된 생각이신데, 제가 아마 첫 번째 앨범 리뷰 같은 걸 어디다 쓸 때 그 얘기를 했었어요.
음, 아,
그러니까 이게 마치 정세운의 무언가를 보여준다기보다는 정세운으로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많단다?
음, 그쵸.
약간 정세운으로 이렇게 이런 것들을 해봤어 같은 느낌으로 네, 되어 있는 느낌이 들어서 이게 사실 정세운 씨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도 또 그 곡을 쓰기도 하고 네, 스스로 연주도 할 줄 아는 싱어송라이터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프로듀서를 화려하게 붙여야 될 필요가 있나는 생각이 드는 부분도 좀 있긴 했어요.
네. 뭔가 광고를 하고 있는 느낌이었어요. 그쵸. 네. 그쵸. 네. 음. 사실은 굳이 이 프로듀서 라인을 이렇게 서브타이틀처럼 보여주지 않아도, 예, 충분히 이제 그의 역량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세운이라는 이 아티스트의 역량이 각 곡이 다 성향이 달라서 거기에 다 충분히 묻어나고 있는데 어떻게 융화되는지를 사실은 리스너들이 찾아가는 맛도 있잖아요.
음, 네. 음, 음,
이게 누구 곡인지를 찾으면서 이 프로듀서랑은 어떤 식으로 융화가 됐는지.
그쵸. 그쵸, 그쵸. 음,
근데 사실 그런 부분보다는 아예 그냥 전시를 해버린 느낌이라.
그쵸. 그러니까 약간 포장이 굉장히 큰 느낌이랄까?
네. 그쵸.
그러니까 원래 물건도 큰데 이 포장까지 너무 커버리니까 전반적으로 아, 어디에서부터 뭘 풀어야 될지를 모르겠는 느낌이 들긴 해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어떤 곡에 초점을 맞춘 걸까라는, 예, 그런 느낌이 있었죠.
맞아요. 이번 앨범도 사실은 타이틀이 Baby It's You라고 써있으니까 우리가 아, 타이틀이구나 하지 모든 노래들이 약간 그죠?
그쵸. 모르겠어요, 사실.
강약 중강약이 없어요.
<laughs> 네, 모르겠어요. 진짜 너무 그 균일한 완성도와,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좋게 말하면은 모든 곡들이 타이틀곡에 준하는 완성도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도 있지만 어떤 면에 있어서는 앨범 전체적으로 듣는 맛에 있어서는 좀 흐름이 있는 게 사실은 좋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앨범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계속 희아 기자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 중에서 또 되게 제가 와닿는 게 저도 정세운 씨 뭐랄까 정세운이라는 사람이 조금 더 느껴지는 곡들의 정이 좀 가더라고요.
아, 그쵸.
그러니까 이전에 미니 앨범에서도 그렇고 이번 앨범에서도 마지막 곡이 사실은 정세운 씨가 직접 참여를 한 곡이에요.
그쵸. 네.
그쵸? 그래서 이 첫 번째 앨범에서 오해는 마가 마지막 곡이었고 이번에 이제 또 아마 뒤에서 들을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laughs> 네, 닿을 듯 말 듯이라는 곡이 이제 또 마지막 곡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이 두 곡이 제일 좋아요.
맞아요. 그쵸? 제가 사실 선곡을 해두었습니다. 제가 너무 애정하는 곡이라서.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개인의 취향일 수도 있는데 예.
그쵸. 그럴 수도 있죠, 사실. 네.
하지만 어쨌든 그렇죠.
하지만 둘의 개인의 취향인가 봐요.
우선은 이 방송에 들어와 있는 모두의 취향이 그것이라면 조금쯤은 다음 앨범에서는 그런 부분을 고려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그쵸? 네. 보통은 사실 프로듀서가 편곡자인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 이제 그쵸.
한국에서는 보통 그렇죠.
한국에서 이제 보통 그렇게 가는데 이제 우리나라의 이 상황에서 봤을 때 정세운이라는 이름은 조금 더 그렇게 부각시켜도 될 만한 요소들이 많이 보이는데, 그리고 실제로 K-팝 스타 3였나요?
네. 네.
그때 나왔을 때도 굉장히 주목했던 참가자였거든요.
네. 네.
예, 뭔가 본인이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을 것 같다. 근데 물론 이제 회사의 비즈니스적인 입장에서는 회사 입장에서 조율해서 이 친구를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더 정교하게 보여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은 할 수 있지만, 그쵸.
그쵸. 회사분들도 생각이 많겠죠. 저희가 회사분들 생각이 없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 네.
예. 그쵸. 그렇지 않으니까요. 예, 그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런 콘텐츠 자체가 일단 결과물이 사실 굉장히 균일한 그런 뭐라 그럴까요? 평균치를 갖고 있다는 건 되게 놀라운 일이잖아요, 사실.
아, 그렇죠.
예. 대신에 이게 갑자기 저는 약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마지막 트랙에서 에너지가 확 뛰는 느낌이 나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에너지를 사실은 조금 더 높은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는, 예, 곡이 있는데, 그리고 이 사람의 역량이 있는데 그걸 굳이 예, 더 낮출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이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같은 경우는 전 되게 비슷한 건데 다른 표현으로 저는 이렇게 계속 들으면서 아, 때깔 좋네.
예. 그쵸.
잘 뽑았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쭉 들다가 마지막에 약간 마음이 동하는 느낌이 드는 게 항상 마지막 트랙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나. 예. 맞아요. 네. 그게 정세운이라는 이름이 들어간 트랙인 거죠. 공교롭게도.
네, 그렇죠.
네. 음.
그리고 그 닿을 듯 말 듯 조금 뒤에 뭐 들을 수도 있는 <laughs> 그것 같은 경우에도 그 전에 그 오해는 마 같은 곡도 조금 더 악기 편성이 좀 심플하고 정세운 씨의 보컬리스트로서의 혹은 정세운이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감성을 좀 더 사람들에게 좀 가깝게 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곡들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laughs> 네. 네, 맞아요. 그쵸. 음.
그러니까 화려한 외향도 되게 좋은데 그렇게 좀 심플할 때 더 빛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싱어송라이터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쵸. 그래서 되게 한 번쯤 이제 봤으면 좋겠는 게 뭔가 그 소품집 형태의 예, 그런 앨범들을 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예. 그러니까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사실은 앨범을 낼 수 있는 뮤지션인 것 같아서.
음. 그렇죠.
예.
사실 그리고 최근에 이 남성 솔로 아티스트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네.
대부분 뭐 그룹이거나 아니면 그룹에서 이제 솔로로, 예, 예, 그래서 그쵸, 그쵸.
맞아요. 에서 특출난 아까 라비 씨처럼 예.
한 명이 혼자서 이제 앨범을 내거나 뭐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 정세운 씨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아직 소속 없이 혼자서 싱어송라이터로서 아이돌, 그쵸?
그쵸.
그 바운더리에 딱 걸쳐져 있는 음악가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보여줄 게 많고,
그쵸. 네. 조금 더 자유로울 거라고도 생각해요.
네, 지금까지 우리가 뭐 아이돌이라는 거에서 보아온 것, 그 바운더리 이상의 무언가를 또 보여줄 만한 부분이 충분히 있는 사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예. 네.
저는 그 보컬 쪽도 지난 앨범에 비해서 훨씬 좀 약간 뭐랄까 좀 다채로워졌다면 다채로워졌고 조금 화사해졌다면 화사해진 것 같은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조금 화려하죠?
네.
그때보다도 더. 예.
그러니까 원래 정세운 씨가 가지고 있는 그 감성이라는 게 약간 굉장히 좀 차분하고 나이에 비해서 조금 어른스러운 부분이 되게 많은데 이 앨범에서는 뭐 곡들에서 느껴지는 뭐 감정 때문에 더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확실히 좀 곡에 맞춰서 다이나믹해진 부분들이 많이 보여서 아, 곳에 또 성장한 부분이 좀 있구나.
맞아요. 음. 그쵸? 음. 맞아요. 그쵸.
네.
타이틀곡도 그렇잖아요. 사실 그 전에는 뭔가 그 섹시하고 트렌디한 거를 표현은 했으나 약간 플랫한 느낌이 있었으면, 예, 이번에는, 예, <laughs> 이번에는 조금 더 입체적이에요.
맞아요. 네. 아, 아, 네네. Just You. <laughs> 네네네. 음, 네네네.
뮤직비디오에서도, 예, 보여주는 모습이, 아, 어떤 느낌을 말하고 싶은지 훨씬 더 정확하게 직관적으로 와닿는다라는, 예,
음, 네. 근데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저 오늘 사실 무대 보고 왔거든요. 오늘 이제 첫 무대는 아니죠.
네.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음.
네, 무대를 이제 오늘 한 걸 보고 왔는데 춤을 <laughs> 또 춤을 추고 계시더라고요.
그쵸, 그쵸. 왜 또 웃으시죠?
근데 정세운 씨가 춤을 좋아하는 건지 이게 아, 좋아할 수도 있죠.
춤은 잘 못 추시죠? 아,
제가 뭐 정세운 씨한테 물어본 건 아니니까.
네.
근데
저는 얼마 전에 사실 그걸 봤어요.
네.
그 팬미팅이었나?
뭘 봤죠?
거기서 미스 A의 네, bad girl good girl을 <laughs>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네. 좋아서 춘 건가요? 팬들이 네, 강요해서 춘 건가요? 그건 좀 정확히 해야 되는데 어쨌든 이 정세운 씨한테 자꾸 춤을 시키는 이 소속사의 마음이 무엇인가가 약간 궁금하고 이번은 그래도 예, 물어볼 수 있으면 물어봐주세요.
<laughs> 네. 네. <laughs> 한번 여쭤볼까요? <laughs> 네.
그리고 기타를 이번에는 그나마 좀 벗었더라고요.
아, 네.
근데 지난번 앨범 때 그 Just You였죠, 제목.
좀 가벼워 보여요.
그 곡 때는 기타를 둘러맨 채로 댄스를 하니까 <laughs> 너무 걸리적거리는 거예요.
네.
제가 보기에가 너무 불편해서 야, 저 기타 좀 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계속했었는데 이번엔 다행히 기타는 빼고 뭐 기타가 필요 없는 곡이라서 뭐 더 그런 걸 수도 있는데
<laughs> 아, 네. 이번엔 그래도. 맞아요. 아, 본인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네.
의외로 약간 좀, 전 춤을 사랑합니다. 약간 춤을 즐깁니다.
아, 그럴 수 있어요.
뭐 이럴 수 있기 때문에 <laughs>
네. 그리고 굉장히 저는 진짜 그 프로듀스 101에 나왔던 그 남자 출연자 중에서 가장 쿨하다라는 단어에 어울리는 사람이 사실은 정세운 씨라고 생각했어요.
네. 아, 그쵸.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정말 매사에 무덤덤한데 자기 의견을 굉장히 또렷하게 갖고 있는, 예,
네. 아, 그쵸. 그러니까 뭐 막 센 척하고 막 뭐 이렇게 막 어깨에 힘을 주고 이런 느낌이 아닌데도 굉장히 자기 세계가 분명하고 뭔가 약간 카리스마가 있어 보이는 그런 면이 좀 있었죠.
그쵸. 신경도 안 써요, 근데. <laughs> 예. 그쵸. 굉장히 열심히 하고. 예.
되게 좀 재미있는 캐릭터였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재밌는 캐릭터였습니다.
예, 마지막에 그러고 보니까 12위로 마무리됐던가요?
예. 예, 그래서 되게 아쉬웠던, 예, 뭐죠.
그랬죠. 네, 아쉬웠다고 해야 될까요? 오히려 사실 지금 활동을 보면 <laughs> 예, 예.
그쵸? 예. 이 길도 사실 굉장히 잘 어울리죠.
네, 저는 되게 잘 어울리고 약간 뮤지션의 생명을 길게 봤을 때는 정세운 씨한테는 지금 이렇게 활동을 해 나가는 게 좀 더 좋은 한 1년 반 정도의 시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예. 맞아요. 그쵸. 그쵸. 춤 연습하느라 힘드실 수도 있어요.
아, 네네. 아, 전 지금 정세운 씨한테 춤을 강요하는 <laughs> 회사의 목적이 너무나 궁금합니다.
<laughs> 강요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니까요.
아, 그쵸, 그쵸.
세운 씨가 하고 싶어 했을 수도 있어요.
아니죠. 네, 아, 자꾸 이렇게 고정관념을 생각하면 안 돼요. 그죠? 자기가 좋아서 췄을 수도 있지만, 왜 춤을 추는지, 네, 혹시 팬분들이 이유를 알고 계시다면 채팅창에 좀 이유 좀 <laughs> 남겨주세요.
아, 참. 그쵸. 네. 아, 그쵸. 좀 올려주시면 저희도 너무 궁금해요.
오늘, 오늘 제일 궁금한 것 중에 하나였어요.
네.
자꾸 춤을 <laughs> 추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럼 다음 이제 이어서 그쵸.
네. 또, 네.
어떻게 생각하면 그래. 색깔은 전혀 달라요. 색깔은 전혀 다른데 이 정세운이라는 보컬에게도 신인으로서 지금 할 수 있는 것들, 거기서 최선의 결과물들을 뽑아내고 있다는 점에서 사실은 종현 씨만큼의 연륜이 쌓였을 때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모르잖아요.
네. 음. 아, 네네.
그러니까 네, 그런 느낌으로 또 들어보시면은 이 곡도 조금 다르게 들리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래서 강이채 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예, 그쵸.
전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음악가입니다.
굉장히 미니멀한 느낌 안에서도, 예, 그러니까요.
네, 너무 멋진 바이올린 정말 멋지게 잘 연주하시고 뭐 음악도 저는 그 강이채 씨의 솔로나 이채원 루트 하실 때도 그렇고 전 정말 팬.
진짜. 네, 너무 좋아요. <laughs> 완전 좋아합니다.
네, 너무 멋진 분인데 또 같이 작업을 했더라고요.
예. 그러게요. 이번에 정말 정말 저도 그 생각했어요.
귀신같이.
야, 진짜 귀신 같다.
맞아요. 근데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예.
네, 약간 그 둘 다 특유의 약간 차분한 분위기가 있는데 그런 부분이 되게 잘 맞은 곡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쵸. 이 정세운이라는 뮤지션이 아직 다 꽃피우지 못한 부분을 아마 강이채라는 이제 노련한 음악가가 들어가서 네, 또 이렇게 좀 더 잘 보일 수 있게 해주지 않았을까?
네. 그렇죠. 그 갭도 좀 재미있지 않아요? 물론 강이채 씨가 한 3, 40년 활동을 한 아티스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좀 능숙하잖아요.
맞아요. 네. 아, 그쵸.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예. 네.
예, 여러모로 아티스트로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무슨 정미조 선생님이나 약간 몇십 년 음악하신 분인지 알겠는데 그런 분 아니고 굉장히 젊은 아티스트지만 어쨌든 굉장히 노련하단 말이죠.
<laughs> 진짜 누가 들으면 정말 무슨 <laughs> 네. 네. 네.
그런 아티스트와 또 정세운 씨처럼 이제 막 피어나기 시작한 풋풋한 부분을 가지고 있는 보컬이 만났을 때 내는 그런 또 조합의 매력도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그게 어떤 느낌인지 지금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곡은 이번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마지막 곡이죠.
네. 네.
닿을 듯 말 듯이라는 노래 함께 감상하실게요.
밤하늘을 빛내는 별 너를 떠오르게 해. 어두웠던 나의 하늘을 비춰준 건 너였어. 밤하늘을 빛내는 별 너를 닮은 것 같아. 걷잡을 수 없이 커져만 가는 내 맘을 알긴 할까. 바라볼수록 더 보고 싶어지나 봐. 아, 다가가려 할수록 멀어지는 건가 봐. Oh, oh, 닿을 듯 말 듯, 닿을 듯 말 듯, 닿을 듯 말 듯, 닿을 듯 말 듯. 가끔 속기도 해. 잠시 잊기도 해. Oh, yeah. 그런 순간들마저 너를 향하고 있어. Oh, oh, 닿을 듯 말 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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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닿을 듯 말 듯, 닿을 듯 말 듯. 밤하늘을 빛내는 너는 나를 떠오르게 해.
마무리까지 너무 좋지 않나요?
역시 이렇게 좋은 스튜디오에서 크게 들어야 합니다.
아, 네. 저 사실 저는 이런 곡들 크게 듣는 거 좋아해서 그리고 여럿이 들으면 또 되게 좋잖아요.
네. 저도요. 진짜요.
같이 들으면.
이렇게 감상 얘기할 수 있고.
네, 그래서 저희도 들으면서 아, 너무 좋다.
네.
강희채 씨 연주 너무 좋고 분위기 너무 잘 살린다.
네. 맞아요.
두 아티스트가 이런 얘기 계속 이어봤습니다.
진짜. 네. 또 여운이, 이게 좋은 곡 들으면은 순간적으로 이게 여운이 있어가지고 말을 저희 아마 앞으로 방송하면서 되게 많이 보실 거예요.
그러네요. <laughs> 그러네요, 그러네요. 아, 네.
<laughs> 이런